안녕하세요. 나나티비 황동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간접적으로나마 돼지고기 삼겹살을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내시경을 활용해서 어떻게 수술하고 전반적으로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을 하기 전에 먼저 이제 절개 부위의 디자인을 하는데, 오늘은 겨드랑이 절개법을 이용한 가슴 확대 수술을 이쪽을 겨드랑이라고 치고요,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할 때는 항상 요 자를 이용을 해서 절개 부위를 한 3.5cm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5cm를 그림을 그리고 이 부위를 통해서 이제 수술을 진행을 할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오. 자, 이렇게 절개를 했고요. 이 기구를 이용을 해서 이 부위를 조금 더 벌려주게 됩니다. 이제 피부 벌린 쪽으로 이제 내시경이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삼겹살 살코기가 있고 위쪽이 지방이 있는데, 사람의 신체와는 이제 다르니까 가상의 층을 가정을 할게요. 근육 위에다가 보형물을 올려놓는다는 생각으로 박리를 해서 들어갈 겁니다. 지금 절개를 막 했는데요. 혈관이 이렇게 빨갛게 지나가는 게 보여요. 만약에 내시경을 쓰지 않았다 하면 요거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피를 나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찌 하면은 여기 지혈돼 가지고 아까 빨갛게 보였던 혈관이 이제 까맣게 안에 피가 응고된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끊어도 더 이상 피가 나지 않는 거죠. 수술을 실제로 할 때는 그 연기가 석션되는 retractor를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은 뭐 돼지고기 하는 거니까 많이 들어왔는데요. 여기 입구에서부터 거의 한 4, 5cm 정도 지금 포켓을 만들었습니다. 내시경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층 분리가 완벽하죠. 사실 아래쪽에 근육은 잘 보존이 돼 있고 위쪽에는 지방만 이렇게 이루어진 이 레이어를 잘 찾아서 지금 박리를 하고 있고요. 보형물이 들어갈 충분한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안쪽까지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붉은 것들, 그리고 위쪽에 가는 이런 붉은 것들이 이제 돼지 안에 이제 지나가는 혈관들이에요. 줄기가 두 개인 거는 하나는 정맥, 하나는 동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맥과 정맥 그리고 신경이 하나의 다발을 이루면서 이렇게 피부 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포켓을 만들다 보면 사실 이런 혈관들을 다치게 하고 수술하고 나서 안에 피가 고이는 그런 혈종을 만들 수 있는 위험성을 높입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사용을 하면 박리 중에 항상 이런 혈관 그리고 신경들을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쪽으로 밀고서 이렇게 피해가면서 저희가 박리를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 계속 해보겠습니다.
근데 뭐 물론 요즘에도 피통 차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으세요. 선생님들마다 약간 수술 방법의 차이는 있으니까 뭐 무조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저야 이렇게 내시경으로 정확하게 지혈을 하면은 피가 안 나니까 저는 피통을 쓰지는 않습니다. 지금 약 400cc 정도 되는 보형물을 넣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그 보형물의 폭과 높이에 딱 맞게 그렇게 지금 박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 끝났고요. retractor를 사용해서 보면은 포켓이 이렇게 넓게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cm 폭의 공간이 박리가 됐고요. 내시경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절개 부위는 3.5cm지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래쪽에 근육이, 위쪽에는 근육 없이 지방층으로 이루어진 층을 완벽하게 나눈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폭이 거의 12cm 정도 되는 이런 포켓이 내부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에서 이제 올라가는 이런 신경, 혈관 다발들은 건드리지 않고 잘 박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포켓이 잘 완성된 것을 확인을 하면 그 다음으로는 세척을 하고 사이저를 넣어서 모양을 최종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보형물을 삽입하게 됩니다. 먼저 사이저를 만들어 놓은 포켓에 넣어 가지고 사이즈를 먼저 체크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저를 활용을 해가지고 안에 공간이 대칭적으로 잘 박리가 됐는지, 어디 찌그러진 부위는 없는지, 그리고 예상했던 볼륨감과 이게 맞는지를 저희가 사이저를 이용을 해서 확인을 했고요. 보니까 박리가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동그랗게 모양이 잘 만들어졌고, 켈러 funnel을 사용을 하는데요. 개봉을 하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이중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오염이 되면은 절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모든 일회용품은 이중으로 멸균 처리가 돼 있고, 안에 있는 요거를 한 번 더 열면은 저희가 Keller funnel이라고 부르는 이게 나옵니다. 사실 Keller funnel은 Keller funnel이라는 상품이고요. 현재는 뭐 모티바 여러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이런 funnel들이 있습니다. Insertion sleeve라고 되어 있고요. 자르고 물을 묻히고 그 다음에 보형물을 넣은 다음에 밀어 넣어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는 이제 몇 cc를 넣을 건지에 따라서 큰 거를 넣으면 조금 더 긴 절개선으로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구멍도 작고 적은 보형물이 들어가는 피라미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400cc에 맞춰 가지고 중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대로 물을 집어넣습니다.
이 안에는 윤활제가 있어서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지 안에 있는 윤활제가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준비한 보형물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세척을 한 다음에 이 안에 삽입을 합니다. 이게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죠. 잘 나오네요. 이게 저항감 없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서 보형물을 삽입할 준비를 하고 밀어 넣습니다. 밀어 넣으면 보형물이 아까 사이저가 넣었던 대로 딱 들어갔습니다. 안에 이렇게 박리는 잘 됐는지 체크하고 이제 보형물의 모양과 크기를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고 이상이 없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피부 봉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요 켈러 funnel이 없을 때는 요 retractor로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입구를 벌린 다음에 손으로 얘를 하나하나 이렇게 집어넣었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때는 들어가는 입구가 현재보다 더 넓어야 되기 때문에 흉터도 더 길었고요. 그리고 흉터의 퀄리티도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이제는 요거를 사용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흉터 폭도 좁아지고 흉터도 훨씬 질이 좋아졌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숙련되지 않은 선생님들이 넣는 중간에 파손, 파열이 되기도 해가지고 보형물 사용량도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 수술하는데 보형물이 뭐 2개 이상 사용되는 경우도 아주 가끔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수술이 잘 완료가 됐고 이제 봉합을 하겠습니다. 실제로 겉에 더마본드만 바르는 건 아니고요. 진피층 봉합 그리고 피하 지방층 봉합은 따로 이렇게 실을 이용을 해서 봉합합니다. 만약에 내시경을 쓰지 않는다면 이거를 겨드랑이 또는 가슴 밑선을 통해서 삽입을 한 다음에 블라인드 테크닉으로 저희가 수술을 했고요. 그것도 간략하게 조금 보여드릴게요.